일반상식 퀴즈 삼십 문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조선 후기 제주도에 유배를 와서 구 년간 머물며 제자들을 가르치고 세한도라는 불후의 명작을 남긴 서예가이자 학자는 누구일까요? 김정희. 국보 제구 호로 백제시대에 만들어졌으며 목조 건물의 양식을 석재로 정교하게 재현하여 세련되고 안정적인 조형미를 보여줍니다. 당나라 장수 소정방이 백제를 정벌한 기념탑이라는 글씨를 새겨 넣어 한때 평제탑이라 불리는 수모를 겪기도 한 이 탑의 정식 명칭은 무엇일까요? 부여 정림사지 오 층 석탑. 생산 가능 인구는 줄고 부양해야 할 노인 인구는 늘어나는 상황에서 국민연금 재정이 고갈될 것을 우려하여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나 내야 하는 돈을 조정하려는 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연금 개혁. 십칠 세기 망원경을 직접 개량하여 목성의 위성과 달의 표면을 관측함으로써 모든 천체가 지구를 중심으로 돈다는 천동설이 틀렸음을 증명하고 지동설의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한 이탈리아의 과학자는 누구일까요? 갈릴레오 갈릴레이. 자신의 집을 담보로 맡기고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아 평생 또는 일정 기간 동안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국가가 보증하는 금융상품은 무엇일까요? 주택연금. 성공이 최종적인 것은 아니면 실패가 치명적인 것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용기이다. 라는 말을 통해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을 중시하는 태도를 강조한 영국의 총리는 누구일까요? 윈스턴 처칠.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의존하여 독립하지 못하고 함께 사는 성인 자녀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캥거루족. 문화재의 가치를 평가하고 보존하기 위해 국가가 법으로 지정하여 관리합니다. 가장 가치가 높아 보물 중의 보물로 여겨지는 문화재에 부여되는 등급은 무엇일까요?
국보. 우리 몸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심장 박동, 호흡, 소화, 체온 등을 자동으로 조절하여 생명을 유지하는 신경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율신경계. 물가 안정을 책임지는 한국은행의 가장 중요한 정책수단으로 시중은행과의 거래에서 기준이 되는 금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기준금리. 사슴을 쫓는 사람은 산을 보지 못한다 는 뜻으로 눈앞의 작은 이익에만 정신이 팔려 더 큰 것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경계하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충록자불견산. 은퇴 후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부부끼리 독립적으로 취미나 여가 생활을 즐기며 살아가는 노년층을 가리키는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통크족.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켜 노화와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무력화시키는 물질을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 항산화물질. 이탈리아의 수도로 콜로세움, 포로 로마노, 판테온 등 고대 로마 제국의 유적과 함께 트레비 분수, 스페인 광장 등 바로크 시대의 예술이 공존하는 영원의 도시는 어디일까요? 로마. 조선 제이십칠 대 왕이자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로 아버지 고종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으나 즉위 직후 정미칠 조약으로 실권을 빼앗기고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로 나라를 잃는 비운을 겪은 왕은 누구일까요? 순종. 고대 마케도니아의 왕으로 아버지 필리포스 이 세의 뒤를 이어 그리스 세계를 통일하고 동쪽으로 원정하여 페르시아 제국을 멸망시킨 뒤 인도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한 정복군주는 누구일까요? 알렉산더 대왕. 기업들이 가격이나 생산량 등을 서로 짜고 담합하여 마치 하나의 기업처럼 행동함으로써 부당한 이익을 얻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카르텔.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조선시대의 정궁인 경복궁의 정문입니다. 천하의 모든 백성이 크게 빛을 입는다는 뜻을 가진 이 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광화문. 어떤 사람에 대한 첫인상이 좋으면 그 사람의 다른 특성들도 좋게 평가하고 반대로 첫인상이 나쁘면 다른 특성들도 나쁘게 평가하려는 경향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후광 효과. 혈액 속 포도당 수치가 정상보다 낮은 상태로 식은땀, 심한 공복감, 손떨림, 어지럼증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당뇨병 환자가 인슐린 주사나 약을 과도하게 사용했을 때 주로 발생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혈당. 조선시대 천민인 광대와 양반집 딸 사이의 사랑을 통해 신분제도의 모순과 인간 해방의 문제를 다룬 우리나라 최초의 학문소설 홍길동전을 쓴 인물은 누구일까요? 허균. 골프 코스에서 티샷을 하는 출발 지점부터 그린까지의 구역 중 잔디를 짧게 깎아놓아 공을 치기 좋게 만들어 놓은 구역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페어웨이. 조선시대 학문과 사상을 이유로 선비들이 대대적으로 화를 입은 네 차례의 정치적 박해 사건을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 사화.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는 뜻으로 서로 밀접한 이해관계를 가진 대상 중 하나가 망하면 다른 하나도 온전하기 어렵다는 의미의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순망치한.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빌리는 사람의 신용이나 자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대신 다른 사람이 그 빚을 대신 갚겠다고 약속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보증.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이 쓴 대화편으로 스승 소크라테스를 통해 이상적인 국가의 모습과 그 국가를 다스릴 철인 통치자의 조건에 대해 논한 서양 정치 철학의 최고 고전은 무엇일까요? 국가. 이탈리아 남부 지중해에 위치한 섬으로 유럽에서 가장 큰 활화산인 에트나 화산이 있으며 영화 대부의 배경이 된 곳으로도 유명한 이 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시칠리아. 아침에 세 개, 저녁에 네 개 라는 뜻으로 간사한 꾀로 남을 속이거나 눈앞의 차이만 알고 결과가 같음을 모르는 어리석음을 비유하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조삼모사. 전체 인구를 나이 순으로 줄 세웠을 때 정확히 가운데에 있는 사람의 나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중위 연령. 우리 몸의 혈액에서 외부에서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암세포를 공격하는 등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혈액세포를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 백혈구.